경우 미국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고 중국 세력들이 엄청난 자금을 지원하면서 해당 코인을 상장시키려고 하고 지금 새벽에 엄청나게 매수하려고 하는 움직임 또한 제가 포착했죠. 게다가 바이든 미국 이티에프 관련돼서 총선 전에 공식 인정 발표까지 지금 상당히 유력합니다. 그러니까 중국과 미국이 합작으로 지금 신규 상장시켜서 펌핑하려고 하는 공식 코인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미 중국은 암호화폐 관련된 거래소 라이센스를 해당 코인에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뉴욕 증권 거래소도 해당 코인 관련된 이티에프 현물 정식 심사 요청 서류까지 제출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과 미국이 함께 지금 밀어주고 세력들이 입성하려고 하는 상당히 중요한 코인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해당 코인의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대규모 큰 손들이 엄청난 비트코인 자금 가지고 해당 코인을 지금 매수하려고 하는 움직임 또한 포착됐습니다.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본격적인 중국 세력의 매수세가 들어올 건데 그때 여러분들 많게는 한 팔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오늘 새벽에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새벽에 아무리 잠이 오시고 친구가 막 술 먹으러 나가자 해도 절대 나가시면 안 됩니다. 요 코인 새벽에 집중해서 단타로 뭐 팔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라도 한 삼십에서 팔십 퍼센트씩은 단타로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무리 잠이 오셔도. 아시겠죠? 자, 그리고 해당 코인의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가격이 크게 안 변동된 사이면서 관리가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중국 세력들이 막대한 자금을 쏟아부어서 해당 코인 가격을 지금 관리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새벽에 미국 관련 발표가 딱 터지자마자 막대한 자금을 이렇게 밀어 넣으면서 그야말로 오늘 폭등시키려는 그런 차트까지 보여진다. 자, 여러분들이 차트를 봐도 거래량이 딱 없다가 지금 세력들이 관리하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한 방에 자금 딱 투입해서 오늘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 여러분들도 보이실 겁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세력의 입성을 통해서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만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힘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오 분 이내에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세력의 입성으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대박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구석에서 혼자 매매한다고 절대 돈 벌 수 있는 거 아니고 이렇게 세력 입성하는 코인 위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금방 계좌 두 배, 세 배 불어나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오늘 새벽에 폭등하는 요 코인 저한테 어떤 건지 받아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뭐 밤이든 새벽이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오 분 이내에 답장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